찾았다.
어떡할까요?
뭘 물어보고 있어? 당연히 쳐야지.
저분들 무방비 상태인데요?
그런데?
등 뒤를 공격하지 않는 게 하프의 긍지 아니었나요?
이봐, 너희들. 이러면 문제없지?
예, 멋진 정면 승부가 되겠네요.
마지막! 실피! 놓치지 않아! 가자. 모든 것을 꿰뚫는 바람을!
세리스 씨, 여긴 끝났습니다.
목걸이는 다 모았지?
네.
그럼 안 보이게 잘 치워놔. 들키면 귀찮아져.
저희 정말 괜찮을까요?
뭐가?
나중에 일이 잘 풀린다 해도 이런 식이면...
내가 여왕이 되면 다 해결될 일이야.
힘으로 만든 자리는 힘으로 무너지는 법입니다.
그땐 또 힘으로 빼앗을 거야. 왜? 하기 싫어?
아니요. 계속 돕겠습니다.
그래, 그럼 가자. 이겼네.
숲 지킨다.
지금이야. 피할 수 없어.
준비는 되셨나요? 비전투 인원입니다. 우회하죠.
아니, 정면으로 갈 거야. 목걸이를 뺏어야지.
세레스 씨, 이건 아니에요. 신하 없는 왕은 왕이 아닙니다.
네가 있잖아.
그야 물론 제가 명예신하 1호긴 하지만
그럼 됐어. 다른 건 필요 없어.
기절만 시키는 겁니다.
당연히 그럴 거야.
세레스 씨, 괜찮으신 거 맞죠?
괜찮아. 걱정하지 마.
잘 될진 모르겠군. 아!
이도 바위! 이도 번개!
실피! 휘몰아쳐라!
너 왜 이러냐?
난 여왕이 될 거야. 그 다음 너희를 여기서 다 쫓아내고 입구를 막아버릴 거야.
우리 너한테 잘못했나? 화난 거 있으면 사과한다. 친구 사이 섭섭한 거 있으면 안 된다. 너 가르쳐준 것.
누가 네 친구라는 거지?
너!
세리스 씨,
착각하지 마. 난 고귀한 하프. 아니마 따위와 잠깐 말 섞어준 정도로 친구라니. 농담도 정도껏 해.
말이 너무 심합니다.
가자.
준비는 되셨나요? 전 준비 완료입니다.
몸은 좀 어때?
네, 많이 좋아졌어요. 세리스 씨 덕분입니다.
아니야. 내가 뭐 한 일이 있다고.
음식 갖다 줬다.
그 정도는 어려운 일도 아니야.
나트 처음 발견했을 때 너 나트 씻겼다.
네?
옷 다 벗기고 씻겨줬다.
잠깐만요. 옷 갈아입힌 건 분명 버기 씨라고...
나 아니다.
체온이 너무 떨어져 있어서 그땐 어쩔 수가... 뭘 그렇게 쳐다봐?
아니요. 아무것도 아닙니다.
나트, 너 덕분에 살았다. 벌써 2년 지났다.
그렇네요. 벌써 2년이나 지나다니 시간 참 빠르네요.
그러네. 2년 동안 아무 일도 없었다는 게 화나지만.
뭐라고 하셨나요?
아니, 아무것도 아니야. 그럼 몸이 얼마나 회복됐는지 한번 볼까?
네?
또 벗겨서 확인하나?
아니야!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, 아까부터.
너 왜 자꾸 화내나?
화내는 게 아니라. 됐어. 나트, 덤벼.
네? 아니, 왜 얘기가 이렇게...
어서 덤벼. 얼마나 회복됐는지 너도 궁금하지?
알겠습니다. 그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가자. 바람이여! 힘을!
갑니다. 잘 될진 모르겠군. 합! 이 힘은 뭐지? 이질감이...
어때?
아, 네. 거의 다 회복된 것 같아요. 조금만 더 머물면 완전히 회복되겠죠.
그래. 천천히 회복해. 도와줄 테니까.
감사합니다.
예전부터 물어보고 싶었던 건데,
네, 말씀하시죠.
몸이 다 회복되면 떠날 거야?
아니요, 그럴 리가요. 세레스 씨에게 보답해야죠.
그건 기쁜 얘긴데 너무 오래 머무르지 마. 무슨 사정이 있어서 숲으로 온 건진 모르겠지만 너무 오래 머물면 목적을 잊어버릴 거야. 평화로운 삶이란 사람을 그렇게 만드니까.
아,
난 음식을 구해올게. 쉬고 있어.
네. 평화는 목적을 망각하게 한다. 틀린 말은 아니네요.
나트, 괜찮나?
네, 괜찮습니다. 그런데 뭘까요? 몸에 이질감이 느껴져요.
너 쓰러져 있을 때 보석 몸에 들어갔다.
네?
하늘에서 보석 내려왔다. 나트 몸에 들어갔다.
그게 무슨...
나 잘 모른다. 그냥 그랬다.
세레스 씨는 알고 있습니까?
아마 모른다.
아, 그런가요?
나 이제 돌아간다. 아이 돌봐야 한다.
아, 네. 들어가세요, 버기씨.
이 힘, 아마도 크리스탈의 파편. 그렇다는 건 역시 원정은 실패한 거겠지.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. 크리스탈의 파편이 나한테 온 건 분명 세계를 위해 뭔가를 할 권리가 생긴 걸 테니까. 관두자. 나 같은 게 뭘 할 수 있겠어. 세계를 바꾸는 건 나 같은 사람이 할 일이 아니야. 또 같은 실수를 반복할 수는 없으니까. 그래, 그냥 있자. 그냥 가만히 평범하게 살자. 수련을 게을리하면 안 됩니다.
좋은 물건이 많답니다. 천천히 둘러보세요.
뭘 또 녹여줄까?
어떤가요? 마음에 드는 물건은 있으신가요?
궁금한 게 있으신가요?
숲이여 바람이여.